자, 여기서는 오사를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런 마인드를 했었어요.
리메이크가 된 해안선 외벽을 방어팀들이 바닥 쪽을 다 까놨네요.
거기 좀 보였어요?
굳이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아주 작게 잠깐 들렸는데 제가 드론을 놓은 곳 왼쪽에 방어팀이 숨어 있었습니다. 아직 안 간 것 같죠? 어, 근데 도깨비가 전화를 걸었어요. 살짝은 뻘쭘해지는 상황. 다행히 엘라는 겁쟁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사가 완전히 깡패가 되는 시점이 와버리고 말았습니다. 방어팀이 혼자 남은 상황. 다른 방패병들과는 또 다른 무기력감을 느낄 수 있죠. 여기서도 오사의 특능을 이용해서 방어팀들을 압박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 B사이트 안에 방금 프로스트가 숨어 있었습니다. 아주 살짝 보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방패병이 앞에 가만히 있으면은 당연히 안 내밀겠죠. 그럴 때 방어팀을 내밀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십 점을 못 참고 내밀었던 프로스트는 나에게 백 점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그리고 아주 감사하게도 아이큐가 먼저 들어가줘서 프로스트 trap을 까줬고요. 사이트 안에 있던 뮤트는 야나가 잡아주었습니다. 예거가 공사장 쪽에 있으니까 저는 안전하게 방패를 깔아서 wall shot도 방지를 해주고 아주 유유자적하게 설치도 해주고, 이게 오사의 가장 큰 장점이죠. 공격팀이 유리할 때 방어팀이 뒤집을 수 있는 기회를 안 줘요. 오사는. 당연히 라운드는 승리를 했습니다. 여기서는 테마파크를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아주 공사를 크게 해놨죠. 우리 쪽 벽도 다 헐고 아른실까지 공사를 해놔가지고 쓰고 있는데 시간이 오 초 남았는데 공격팀 세 명이 아무도 안 들어와요. 사이트로. 뭐가 자꾸 터지고 있긴 한데 뭐야, 사이트 설마 반대로 한 거야? 와, 레전드다. 와! 와! 이걸 낚여? 감사하다. 여기서도 클럽하우스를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쓱 보니까 각이 나와가지고 설치를 하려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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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이득은 받고요. 야나가 밴디트한테 죽었습니다. 예고도 차고 쪽에서 소리가 나고 있고요. 이거 사이트에 아무도 없다는 거죠? 이럴 때 또 오사가 빛날 시간이 되었습니다.
Four last operator standing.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아우. 아우! 여기서는요, 방어팀 사이트가 제 바로 앞쪽 화장실 쪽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함부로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죠. 그렇다면 저는 세월을 낚는 강태공처럼 지그시 기다려줘야 됩니다.
예거가 죽었죠? 그럼 바로 진입해서 빠른 압박. 조금 조금씩 내밀면 각섬이 유리하죠. 그리고 사이트에 들어왔는데 아무도 제가 사이트에 들어온 줄 모르고 있어요. 내가 안에 있잖아. 나 무서워.
Four last stop standing.
일단 대처는 아주 위험한 쪽에서 오고 있지만 아무튼 들어왔으니까. 그리고 smoke roaming이었습니다. 이 방어팀의 패배 요인은 smoke roaming이기 때문에 진 거라 볼 수 있죠.
Bomb Protect the defuser.
뭐 smoke 특능 자체가 다시 사이트를 먹으려고 던지는 거 별 의미 없어요. 이것도 지그시 기다려주면 됩니다. 여기서는 연장 매치인데 이 대 오예요. 방어팀들이 아주 내절하기 좋은 인원대죠. 일단 내절하면 커트하고, 사실 프로스트의 존재 때문에 어딘가로 함부로 들어갈 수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냥 사이트로 바로 들어가려고요.
You have located a bomb.
이게 <laughs> 왜 사는 거지? 비록 저는 다운이 되고 게임은 졌는데
방금 도대체 제가 왜 산 거예요? <laughs>
여기서는 펄스를 하고 있습니다. 뭐 지겨우시겠지만 여기서 펄스를 걸으면은 지하 갈 때 되게 좋거든요.
여기서 펄스가 올라왔으면은
어 근데 지하벽이 뚫려있어?
어머나, 왜 지하에 들어와 있는?
뭐 아무튼 지하에 들어와 있던 글라즈를 잡아내고요. 펄스 심장박동 탐지기를 보는데 여기 계단 쪽에 사람 심장박동이 찍힙니다. 저는 너무 조용해가지고 당연히 창밖 레펠인 줄 알았는데 계단이었고,
어, 뭐야, 왜, 왜, 왜? 칼빵 왜 씹힘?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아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님? 뭐야, 브이에이아르, 브이에이아르, 브이에이아르.
브이에이아르 판독 결과 매버릭이 순간적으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칼에 닿지 않았습니다. 매버릭이 어렸을 때 피구 좀 해봤나봐요.
로밍이에요, 진짜. 와마이로 로밍을 이렇게 나가? 세상에 정의가 죽었다.
그리고 엘라가 로밍을 나온 상태입니다. 제가 일로 가도 적을 만나고 절로 가도 적을 만나는 상황인데, 그렇다면 우리 팀이 있는 쪽으로 가는 게 조금 더 낫겠죠? 일단 일 층 바 쪽 각을 풀어주고 사이트 쪽 각도 좀 풀어줘야겠죠? 설치를 해야 되니까. 그런데 뒤에서 들려온 소리.
아, 타이밍이 조금 안 맞네.
일단 로밍 나온 멜루시를 잘라주고요. 참 이런 거 보면 멜루시 특능이 진짜 많이 구려졌다. 그런데 멜루시는 존재 자체가 좀 많이 거슬리는 캐릭터라서 그냥 이 상태가 나은 것 같아요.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자, 마지막 한 명만 남아있으면 저는 굉장히 달아오른 상태고요. 주무기를 장전하지도 않고 마지막 적을 잡기 위해서 여기저기 열심히 보고 있는데 버건 다운되고 스모크는 올라왔고,
아우, 버가! 추잡하게 그렇게 길막하지 말고 뒤져! <laughs> 어차피 죽을 사람이었어. 형 손에 피 한번 튀겼으면 오히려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 벅형!
여기서는 레펠을 매달리고 살짝 계단 쪽 좀 봐주려고 했는데 디퓨저가 다운이 됐어요. 일단 이쪽은 나중에 처리하도록 하고 사이트보다 일단 뚫어봅시다.
망했네.
어, 이렇게 내밀어주면은 날 고맙지. 그리고 이제 다시 디퓨저를 주우러 갈 차례인데요.
Op four last stop standing.
모찌는 디퓨저를 지키고 있지 않았습니다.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이거 게임이 좀 수월해지죠. 바로 사이트로 복귀해서 설치를 해주고,
Five seconds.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Op four neutralized.
총은 참 좋다 이거.
Successful.
다음으로 여기에서는 저번에 나왔던 워든 엠피엑스 일 점 오 배율입니다. 진짜 좋아요. 머리 따기 너무 좋아요.
Last operator standing.
그리고 여기에서는 히바나와 함께 사이트를 뚫고 있습니다.
Friendly last operator. One op four remaining. Opposed to you.